오늘은 구글 캘린더를 폼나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공유하려고 하는데요. 일전에 제가 구글 캘린더를 활용해서 완벽한 하루를 만들자라는 영상을 보여드린 적이 있습니다. 다이어리를 쓸 때, 그러니까 종이 노트를 쓸 때 디지털과 병행해서 쓰시면 우리가 가질 수 있는 이점이 굉장히 많은데요. 일단 예전에 우리가 대부분의 다이어리들은 시간 순대로 쓰거나 혹은 to-do list를 쓰도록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근데 실제로 이렇게 해보면 이 변동사항이 생겼을 때 종이 노트는 수정하기가 굉장히 어렵고 깔끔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스트레스 많이 받거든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시간 사용에 대한 색깔도 칠하고 이렇게 하면서 시각적으로 확인하는 절차들, 그런 것들이 과거에는 되게 많았었는데 지금 저는 그렇게 사용하지는 않고 있고요. 구글 캘린더를 활용해서 사용하는 어떤 영역과 땡큐노트를 사용해서 사용하는 영역이 좀 다릅니다. 그리고 이 방법을 알려드리면, 제가 요즘 디지털 노트에 대한 어떤 강의들을 많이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왜 이걸 하고 있냐면 디지털을 어떻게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종이 노트를 사용하셔도 안심하셔도 됩니다 라는 걸 좀 보여드리고 싶거든요. 그래서 에버노트도 말씀드렸고 싱크와이즈 말씀드렸고 그랬었는데, 오늘은 구글 캘린더를 활용하고 멋지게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인 활용 방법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생략하겠습니다. 근데 말 그대로 좀 멋있게 폼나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공유하겠습니다. 일단 제 캘린더를 보시면, 이 화면에 보시면 이 캘린더, 구글 캘린더인데요. <clears throat> 저는 항상 주간으로 맞춰서 쓰고 있습니다. 주간으로. 그리고 저는 현재 기준으로 지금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건데요. 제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제 스케줄들이고, 현재 기준으로 과거의 기록들은 진실입니다. 근데 현재 기준으로 미래의 기록은 항상 변동사항이 있다. 결정되어 있지 않다는 겁니다. 또 하나는 보시면 좀 이렇게 색깔들이 좀 화려한 느낌이 오시죠. 주말은 좀 안 쓰려고 해요. 주말은 좀 편하게 쉬고 싶어서 그렇거든요. 주말은 안 쓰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요. 그래서 첫 번째 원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원칙은 내가 운영하는 시간, 이게 루틴이 있잖아요. 그 대부분 보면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예를 들면 우리가 통상 9시부터 6시까지는 직장에서 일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반복 설정해 놓으면 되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9시부터 12시까지 점심 먹기 전까지 오전 일과를 하죠. 오전 일과를 이렇게 치시고 오전 일과라고 하고, 색깔을 강렬한 색 말고 저는 이게 연분홍색 이렇게 전 선호하거든요. 이렇게 하면은 오전 일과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12시부터 1시 대부분 이제 점심시간이죠. 점심 식사라고 해서 이때는 색깔을 좀 표시하겠습니다. 초록색으로 할게요. 초록색으로 하고 다시 1시부터 6시까지는 자, 오후 일과라고 할게요. 오후 일과. 색깔은 마우스 우클릭해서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집에 돌아가서 8시부터 10시까지는 내 개인 시간, 저녁 일과라고 하겠습니다. 저녁 일과라고 해서 이렇게 마찬가지로 시간 설정하고 2시간 정도 하고 자야겠다. 이렇게 기본 사이클을 설정하는 거죠. 이렇게 색깔로 이렇게 한 다음에 더 필요하시면 취침 시간도 한번 해볼까요? 내가 취침, 잠자는 시간이죠. 취침, 잠자는 시간을 매일 난 오후 11시부터 새벽 5시까지, 6시까지 하겠다. 이렇게 설정을 하겠습니다. 색깔은 좀 샤방샤방 이렇게 꿈나라 같이 좀 라벤더 색깔로 이렇게 좀 바꿀게요. 그럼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자, 이 상태에서 반복을 설정해 준다. 반복 주기를. 그러면 다시 들어가 볼게요. 여기 클릭하면 여기 연필 모양이 있거든요. 여기 들어가서 이게 반복이 있습니다. 반복. 반복 안함으로 되어 있는데 반복에 가서 매일 할 수 있고 매주 월요일 다양하게 있는데요. 전 맞춤으로 가겠습니다. 맞춤으로 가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오전 일과 9시 하니까 종료 날짜는 예를 들어서 가상으로 한번 해볼게요. 3월 말일까지 이렇게 설정을 하겠습니다. 완료라고 누르고 저장을 하면 싹 들어가죠. 근데 월, 화, 수, 목, 금 들어가는데 토, 일은 안 들어갑니다. 다 설정할 수 있죠. 마찬가지로 이것도 좀 바꿀게요. 이렇게 해서 반복 주기, 월금, 주중 매일 있네요. 월금 이렇게 보면 이렇게 다 들어가거든요. 다 들어가고 또 볼게요. 오후 일과도 수정하겠습니다. 수정해서 반복, 매주 월금 그래서 확인 이렇게 들어가고 저녁 일과 수정, 반복, 월금, 저장 이렇게 하고요. 취침, 그래 난 취침은 주중엔 좀 규칙적으로 하겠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내가 이렇게 딱 규칙적인 생활을 해야겠다라고 이렇게 기본 세팅을 합니다. 기본 세팅을 한 상황에서 예를 들어서 토요일하고 일요일을 제가 비워놓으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렇게 마우스 찍어가지고 여기서 좀 일을 넣으면 좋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아침 회의 통상 이제 9시 반부터 10시 반까지 하니까 이렇게 배치하고, 그 다음에 성과 분석 해가지고 1시간, 2시간 정도 오전에 좀 해야겠다. 그러면 이렇게 예상 시간을 배치하는 거죠. 배치하고, 아, 시간 좀 줄일까? 줄일 수도 있고요. 아, 시간 좀 이동할까? 이렇게 이동할 수도 있고요. 마음대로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기본 타임을 설정해 놓으면 뭐가 좋냐면 일단 색깔이 화려해지거든요. 색깔이 화려해지면 스스로 느낄 때, 아, 뭔가 이제 꽉 찬 느낌이 좀 듭니다. 거기다가 제가 필요한 것들을 넣는 거예요. 제 거 보여드리면 저는 이제 이렇게 세팅을 쭉 해놓고요. 이렇게 계속 수시로 바꿔가면서 작성을 하거든요. 색깔도 규칙을 좀 알려드리면 좋겠는데, 색깔은 제가 어떻게 하냐면 예를 들어서 중요하고 긴급한 업무들은 빨간색으로 제가 세팅을 하고요. 근데 중요하긴 한데 급하진 않다. 그건 주황색으로 세팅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가 있을까요? 자기개발 해볼게요. 자기개발. 중요한데 급하진 않아. 그러면 이렇게 오른쪽 클릭해서 주황색이죠. 이렇게 해가지고 넣는 거예요. 그 다음 세 번째는요. 가정적이고 개인적인 일은 녹색으로 세팅을 합니다. 그 다음에 어딘가 이동할 때, 차량으로 이동할 때, 이동 시간을 할 때는 전 노란색을 좀 써요. 근데 이게 노란색을 왜 쓰냐면요. 해보니까 생각보다 우리가 이동하는데 시간을 많이 버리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쭉 보면은 노란색이 많으면, 아, 내가 이번 주에는 좀 이동하는데 너무 시간을 많이 썼구나. 제가 지난주에 한번 볼까요? 제가 인천교육청 교육연수원에서 교육이 있었거든요. 그러면 매일매일 이게 노란색들이 있어요. 제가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이 있으니까 시간 로스가 굉장히 크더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새벽부터 일을 하고 일을 일단락 하고 넘어가고 그랬거든요. 그리고 제가 또 이제 전방에 있고 전방에 있고 전방에 있다 보니까 또 맞벌이고 아내가 군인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아이를 학교에 등원시키고 또 하교할 때 시간도 이렇게 정해져 있어요. 그리고 또 아이를 케어를 해야 되니까 애가 학교에서 한 4시 반쯤에 오거든요. 오면은 그 이후 시간 제가 애한테 다 투자를 해요. 그러면 제가 일할 수 있는 시간이 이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새벽에 좀 움직이거든요. 새벽 한 4시 그때부터 이제 한 타임, 그러니까 애 학교 보내기 전까지 한 번 사이클을 제가 업무를 하고 애 학교 보내고요. 그리고 또 애 엄마가 당직이 있거나 훈련이 있으면 그때그때 맞춰서 바꿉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죠. 점심 식사를 내가 이날은 1시부터 2시까지 먹었어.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럼 물어봐요. 이 일정만 수정할 겁니까? 아니면 이 일정부터 향후 일정 다 바꿀 겁니까? 아니면 이 앞정까지 다 바꾸실 겁니까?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그럼 이 일정만 바꾸면 돼요. 이렇게. 그럼 이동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변동에 대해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편안하게 쓰시라는 거예요. 그러면 점점점 색깔이 이렇게 멋지게 화려한 이렇게 구글 캘린더들이 기록에 남게 됩니다. 통상 이제 책상에서 업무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 쓰기 굉장히 편해요. 근데 이제 이동 중이거나 이동할 일이 많으신 분들은 제 생각엔 루틴을 설정해 놓으시고 변동사항에 대해서만 이렇게 체크해 나가면서 손가락으로 핸드폰을 이렇게 움직여 가면서 바꿔가면은 훨씬 더 좋지 않겠냐는 거죠. 그러면 지금을 기준으로 지나간 시간은 진실이다. 그리고 지금을 기준으로 미래 시간은 언제든지 변동될 수 있는 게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쭉 써나시면 되고, 주말에는 비워 놓으시고요. 그리고 고정되어 있는 것들이 있으면 이렇게 언제든지 바꿀 수 있고, 그리고 색깔을 넣으면서 알록달록하게 예쁘게 쓸 수 있다. 그러면 내 PC에서도 굉장히 화려한 구글 캘린더가 탄생을 하고요. 스마트폰에서 보기에도 되게 멋진 캘린더가 탄생을 합니다. 자, 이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더 이상 종이 노트에, 종이 다이어리에 색깔을 칠하면서 하는 게 중요하죠. 중요한데 이제는 구글 캘린더로 얼마든지 대체가 가능하기 때문에 시간 절약을 많이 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러면 to-do list도 마찬가지, 과도하게 to-do list 쓰지 말고 to-do list를 작성한 후에 구글 캘린더에 실제로 시간을 배치해 봄으로써 내가 가능한지를 미리 판단해서 뺄 건 빼라는 거죠. 그렇게 해서 캘린더를 운영하시면 거의 안성맞춤입니다. 그래서 저는 시간 기록은 구글 캘린더를 수시로 확인해서 그렇게 변동을 하고, 캘린더에서 알람이 오고요. 그 알람에 따라 확인하게 되고요. 저는 땡큐노트는 정말 철저하게 우뇌를 많이 활용하려고 해요. 우뇌. 그러니까 이게 텍스트하고 숫자 같은 것들이 좌뇌라면 이제 이미지가 우뇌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창의적이고 뭔가 좀 부가가치가 높은 일에 그런 것들을 종이에 적어야 된다는 거죠. 더 이상 글자를 빼곡하게 종이에 적을 필요는 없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곧 있으면 땡큐노트 이제 신형이 또 나오게 됩니다. 제가 정말 야심차게 준비한 또 땡큐노트 새로운 버전이 탄생을 하게 되는데요. 저기 체험단을 좀 구성을 해서 지금 운영하고 있는데 굉장히 만족도가 높으세요. 그래서 그것도 곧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디지털은 디지털대로 쓰임이 있고 아날로그는 아날로그대로의 또 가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지혜롭게 현명하게 잘 활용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